안녕하세요. 어, 에스더입니다. 히브리서는요, 우리에게 징계가 없으면 어, 사생자라고 했습니다. 징계는 영어로 discipline, 즉 훈련을 말하죠. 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고 채찍질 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다 할지라도요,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이 죄성 때문에 순종의 훈련은 별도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예외 없이 인생의 순종의 훈련, 고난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하고 교제를 하면서요, 어, 자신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제일 무섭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분은 불순종을 통한 불맛이 어떤 것인지를 뼈저리게 맛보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둘째 아이가 어렸을 때요, 얼마나 그 행동이 빠르든지 그 뜨거운 다리미에 손등을 다 대었어요. 그러더니 그 뒤로는 절대로 어, 다리미 쪽으로 가지를 않더라고요. 어, 출애굽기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해 볼 그 주제는요, 순종에 대한 것입니다. 아, 출애굽기는 사십 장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어, 사십 장에는 이제 성막이 잘 지어져서 어, 봉헌이 되는 내용이 나오죠. 완성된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가 구름의 형태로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가득 찼는지 모세조차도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막이 완성되고 봉헌되기까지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과 그리고 자신들을 뒤쫓던 바로의 군대가 홍해에서 수장되는 그런 엄청난 기적들을 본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광야 생활이 시작되자마자 너무나 불편했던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면서 우리를 이 광야로 끌어들여서 굶겨 죽이려고 그런다고 그런 불평을 쏟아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이 사람들이 태도를 돌변해서 없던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어, 성막 건설을 위해서 그 예물을 드릴 때요, 너무나 많은 그 헌물을 가져와서 일이 방해가 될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그 수장으로 있는 성막 건설 그 기술팀들이요, 어, 너무나 그 물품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것을 정리하다가 정작 진도를 나갈 수가 없게 되었기 때문이죠. 얼마나 즐거운 비명입니까? 일단 이스라엘이 이렇게 엄청난, 어, 재물을 헌물을 할 수 있었던 것은요, 지난 영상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출애굽을 할 때 이집트 사람들로부터 굉장한 재물을 챙겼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 재물이 있다고 헌금이 쉬운가요? 도리어, 어, 없는 분들이 더 헌신하고 있는 분들이, 어, 인색한 그런 경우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에, 봅니다.
일단 내 수중에 물질이 들어오면 그것을 내주기 어려운 것이 사람의 본능이죠. 그런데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후에 나타난 이스라엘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요, 정말 말 그대로 우리 이스라엘이 달라졌어요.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출애굽기를 이렇게 읽으시면서요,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과 그리고 삼십오 장에서 사십 장이 같은 성막 이야기를 반복해서 다루고 있네 라고 의문을 가지신 분이 계신가요? 어, 뭐 주석가들은 어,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은 어, 명령, 그리고 삼십오 장에서 사십 장은 어, 실행이다 라고 이제 보는 거죠. 뭐 그것도 타당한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필요 이상의 많은, 어, 그 헌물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요, 이스라엘 전체 역사에서 없었다는 겁니다. 본문은 어, 여러 곳에서 이러한 분위기를 어, 전합니다. 마음이 감동된 자, 자원하는 자, 마음에 원하는 남녀 등의 표현이 많이 나타나고요. 또한 모든이란 표현이 아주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요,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라는 그런 내용이 뭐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순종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 건설을 위해서 그 헌물할 것을 명령하셨어요. 본문을 보시면요. 먼저 이십오 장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중략하고요. 금과 은과 놋과. 또 삼십오 장에서도요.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명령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순종을 한 것이죠. 이야기를 좀 거슬러 올라가서요. 어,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어, 모세가 이제 율법을 받으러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정이 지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도로 불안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아론에게 요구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거기에 우상 숭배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갓 결혼한 신부가 남편이 출장 가서 일정이 늦어지자 어, 불안한 마음에 이웃 남자하고 <laughs> 바람을 핀 꼴이나 마찬가지죠. 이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극도로 진노하시고 이스라엘 전체를 다 진멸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바람핀 아내가 이혼을 당해도 할 말이 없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진멸을 당해도 할 말이 없었던 거죠. 그리고 저들은요, 어, 자신들이 숭배했던 그 금송아지가 다 어, 불에 타 가루가 되고, 또 무엇보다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정말 처참하게 심판받는 그런 불순종의 대가가 무엇인지를 뼈저하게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모세가 자신의 생명을 건 그런 중보기도로 자신들이 말하자면 은혜로 용서받게 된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죽을 생명을 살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십사 장에서 맺었던 시내산 언약을 삼십사 장에서 갱신하시고요. 모세에게 두 번째 돌판을 주시는 거죠. 이것이 삼십이 장에서 삼십사 장에 걸친 금송아지에 대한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장에서 주어졌던 성막 건설 명령은요, 이 난리통에 실행될 수가 없었던 거죠. 언약을 갱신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고 어, 다시 삼십오 장에서 성막 건설에 대한 명령을 받고 어, 순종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 삼십오 장에서 사십 장은요, 어, 단순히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에 대한 기계적인 반복이 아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신들을 용서하시고 살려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어, 자원함으로 순종을 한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죽을 목숨 살려주셨으니까 자신들이 소유한 그 은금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정말 이스라엘이 이러한 태도를 계속 견지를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통독을 해나가면서 보겠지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더 큰 불순종과 더 큰 불신앙에 빠지고 하나님으로부터 계속적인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laughs> 여러분과 저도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을 때는 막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금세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의 이야기는 사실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나도 불순종으로 얼마나 철저한 그 대가를 치렀습니까? 불맛이 아니라 물맛인가요? 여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불순종하는 그런 태도를 그냥 놓아두지 않으시고 아픈 대가를 치르게 하면서 순종의 훈련을 시키시죠. 그것도 반복되는 훈련을 통해서지요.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의 동기는 분명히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을 마치 강력한 그 후레쉬가 비추듯이 우리의 마음을 조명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만약에 그것이 발견이 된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자리로 돌아가는 은총을 여러분과 제가 누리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